노안 수술하러 갈까? 귀. 미용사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정답 맞췄대요. 미용사예요. 자, 또 한번 볼게요. 얘 뭐하는 분이에요? 순경. 순경, 맞아. 옛날에는 순경이랬죠. 이 성각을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려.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살아있는 걸 보여줘야 됩니다. 아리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이야, 우리 어머니들까지 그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확실히 통이 큰 사람들이 있어서. 그리고 우리 엄마가 가수잖아, 가수. 야, 노래 잘 부르신다. 101점! 아, 좋습니다. 현재 1등이 현재 1등. 자, 우리, 예, 저는 뚱땡이 수진이고, 여는 예쁜 수진이야. 수진쌤부터 우리 저기 키다리 오빠까지.
사람들은 나를 보고 백수라고
아, 좋다. 하나, 둘, 반대.
월요일에 태어나고 화요일에 태어나고 수요일에
아이, 좋아요. 자, 돌릴 거예요. 에이.
주말에는
반대. 너 늙어봤나?
너 늙어봤나?
나 젊어봤단다. 걸어요. 예, 좋아요. 헤이, 앞에. 자, 사선으로 벌려요. 헤이. 어이, 좋다. 반대로 사선. 어이, 잘한다. 자, 돌리봅니다. 헤이. 오, 잘한다. 자, 앞으로 질러요. 헤이. 오, 우리 어머니 최고다. 밑으로. 헤이. 어머니 최고. 잘한다. 박수. 잘합니다. 100호 드릴게요. 자, 어깨 한쪽. 하나, 둘, 셋, 넷. 신나게 사는 거야. 댄스! Oh yeah! 아싸 좋고! 헤이! 갑니다! 즐겁게 사는 거야. 신나게 사는 거야. 머리손! 머리세요. 헤이! 아싸!